취업난 속에서 많은 취준생들은 자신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자기 PR 방법을 고안해 내야만 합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은 부각시키고 부족한 부분은 보완하여 장점으로 만들 수 있도록 글을 작성하는 것은 기본이며 면접관들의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개성 있는 방법으로 자신을 잘 표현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면접 시 드러나게 될 정직함과 당당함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 있는 사람들이 여러 상황들과 대처할 삶의 태도들에 대해 기록해주고 있는데, 외식을 주의해야 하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각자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신앙을 문제 삼아 넘어뜨리려는 사람들 앞에선 위기의 순간에 무엇으로 대답할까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세상의 시선이 두려워서 또 주위의 평가가 염려되어서 나의 체면 때문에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고 사람들과 세상 앞에 주눅이 들어있진 않으신가요? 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자라면, 성령님께 순종하는 자라면 마땅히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지혜로 세상 속에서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상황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를 듣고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